그러니까 내가 시합 때 항상 말하는 게 뭐야? 구위를 이겨내라. 더 세게 던져, 이씨. <laughs> 프로 어때? 쉬워? 어렵습니다. 얘기 좀 해줘. 안 던진 만큼 던지면 네 하고 싶은 대로 해. <laughs> 오. 예, 안녕하십니까. 이제 킹덤 아카데미 지금 비긴스포츠로 바뀐 여기 이재훈 코치라고 합니다. 오늘은 이제 김태완 학생, 예전에 저희가 삼 년 전에 중학교 삼 학년 때 그때 한번 촬영을 했었는데 팔스윙 좋다고 올해 이제 황금 사자기 때 좋은 성적을 거두고 뭐 승훈 선수상을 받긴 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좀 많이 부족하고, 근데 이제 이 선수의 장점을 한번 찍어보려고 지금 이렇게 영상을 이제 좀 담아보게 됐습니다. 오늘. 이 지금 중학교 삼 학년 때보다 키도 많이 컸고
아마 뭐 한 개 투구수 백오 구까지도 던지면서 사십오 구까지는 연투가 가능하지만
예. 바깥쪽 삼진.
로서 하지 않았습니까?
예. 그랬죠. 스윙.
잘 성장을 해서 올해 황금 사자기 때도 물론 마음에 들진 않았지만 좋은 성적을 내기는 했고, 그래서 이 아이가 이제 어떤 구종을 던지고 이제 구속은 얼마 정도 나오고 저희가 어떻게 훈련하는지를 오늘 한번 한번 담아보겠습니다. 잘 좀 세게 던져야 됩니다. 내 스타일이야. 강하게. 어, 무조건 강하게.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. 이제 전보다 확실히 좀 피지컬이 좋아지면서 공 구속은 이제 평균 구속은 많이 올라왔는데 강하게 던질 때 약간 밸런스가 자꾸 막 이제 몸이 급해져가지고 밸런스가 안 맞아. 김희연 선수 왔는데, 김희연 선수. 아, 김도현이야?
예.
어, 휴가 나와가지고 어, 또 태완이 응원차. 아니야.
뭐 자랑은 아니지만 내가 그래도 여기가 이제 뭐 저희가 이제 재활도 하고 웨이트 애들 몸도 만들고 이제 뭐 레슨도 하지만 자랑은 아니에요. 난 이 태완이를 한 번도 폼을 고친 적이 없어. 지금 한 육 년, 오 년째 다녔는데 단 한 번도 폼을 건든 적이 없어. 내가 제일 신경 쓰는 건 인성. 저희는 무조건 인성만 신경 씁니다. 인성이 제일 중요해요. 알았어?
맞습니다.
너 예전에 막 어? 이, 도현이 형 여기 다닐 때 새끼야, 너 중학교 일 학년, 일, 이 학년이었는데 프로 어때? 쉬워?
어렵습니다.
얘기 좀 해줘.
이렇게 했다가는
유니폼만 입으면 프로 선수가 되는 줄 아나 봐. 그거 아니라니까. 진짜니까. 이 형도 어? 고등학생 잘 던지고 지명받고 갔을 때 힘들어. 어? 얼마나 힘들어 지금. 간다고 해서 끝이 아니라니까. 거기서 더 해야 된다니까. 안 던진 만큼 던지면 네 하고 싶은 대로 해. <laughs> 야, 한번 가보자. 오, 나이스 볼. 오, 얘 진짜 잘 던지네. 왜? 왜? 진짜 잘 던지잖아. 오! 삼십팔, 삼십팔, 삼십팔.
오.
더 세게 던져, 이씨. <laughs> 천천히, 천천히. 킥하고 내려올 때 천천히 힘 뺐다가. 나이스 볼. 왜 시합 때 안 되는 거야? 삼십팔. 얘가 요번에 대회 때 잘 더 좋았던 게 회전수가 이천삼백까지 나왔어. 알피엠이. 이제 레슨은 아주 심플하게 바꿨어. <laughs> 더 세게 던지라고. 제가, 야, 내가 항상 피칭할 때 뭐, 뭘 강조해?
가운데 보고 세게 던지라.
그래. 시합 때 어때? 해보니까 어때?
확실히 잡생각 없고 타자 상대하기 편한 것 같습니다.
근데 너는 왜 시합 때 그렇게 못 던졌어? 어? 그냥 프로 가도 타자한테 맞아, 아니야?
맞습니다.
아니, 팔, 구 번 타자한테 직구 못 던지면 어떻게 돼?
틀립니다.
털려. 진짜라니까. 어? 프로에 가서 네가 살아남으려면 구위로 이겨내야 되는데, 아니면 정말 모서리에만 던져야 되는데 그게 쉬운 게 아니라고. 연습할 때부터 습관을 들이고 있어야 돼. 알았지?
예.
더 세게 던져봐! 백사십밖에 안 나와! 오.
얘가 좋은 게 팔 스윙이 너무 좋아. 원래 그러니까 내추럴 팔 스윙이고 팔 각도도 좋고 나오는 이제 끌고 나오는 여기 release point extension 여기서 백스윙과 여기 거리 때리는 거리가 진짜 좋아. 그럼 팔 각도도 너무 좋고. 단점이 있으면 좀 체력이 약한 거죠. 운동해라. 그래서 뭐 주무기가 뭐야?
커터입니다.
커터, 커터. 많이 있는데?
직구 인코스 직구.
직구 아니야? 어휴.
살짝 떨어집니다. 야, 직, 직구랑 너무 차이가 너무 없는데.
아, 위험, 위험했는데? 커터, 커터. 커터가 주무기야. 오. 난 가르쳐 준 적이 없는데 지가 던진 거야. <laughs> 오, 삼십육, 삼십, 커터 삼십육이면 뭐. 하나 더. 오, 나이스 볼. 예, 김태완 선수의 장점은 예, 높은 타점과 예, 뭐 체인지업도 잘 던지고 커브도 잘 던지고. 일단 제가 우리가 준비했던 것만큼 이제 태완이가 여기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다녔는데 준비했던 것만큼은 그렇게 이번에 황금타자기 때 좀 좋진 않았어. 냉정하게 얘기하는 거야. 그치? 어, 어렵게 승부하고 어렵게 던지니까 볼카운트 몰렸을 때 계속 타자한테 카운트 수싸움 일으키고, 그치? 그러니까 내가 시합 때 항상 말하는 거 뭐야? 구위를 이겨내라고. 타자가 직구를 노려도 네가 가운데 언제든지 직구를 던질 수 있는 능력이 돼야지. 그래서 연습할 때 자꾸 강하게 던지고 힘을 뺐다가 밸런스 맞춰서 강하게 던지는 연습을 많이 해야 그게 시합 때 나온단 말이야. 프로 야구 가면 그만큼 힘들다. 걔네들은 밥만 먹고 야구, 타자들은 기계볼만 치고 진짜 시합만 하는 애들이 더 난이도가 높아지면 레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네가 힘이 떨어지거나 그 수싸움을 일으켜버리면 이닝이 안 끝나는 거야. 나는 좀 그랬으면 좋겠어, 태완이. 어차피 우리가 이번에 이제 팔월 달에 드래프트가 있는데 그게 끝나서 끝난 게 아니야. 너의 야구는 이제 시작이야. 대학을 가던 프로를 가던 네가 정말로 훌륭한 선수가 되려면 그런 걸 무조건 이겨내야 돼. 이 선수도 얼굴도 잘생겼고 하여튼 재능도 있고 하니까 앞으로 이제 좀 더 열심히 하고 준비 잘 해서, 맞지?